Yeah. Everybody knows that I'm breaking down. Everybody knows I ain't faking now. Everybody knows my heart's vacant now. Yeah, she hates me now, I made mistakes, but now I don't ever wanna be alone. I don't really ever feel at home. On my own, in the zone, that's the only way I know. Feeling low, about to blow back up. I won't ever let the doubt creep in. Gotta pop a couple more aspirin. I don't think I'll ever let you in. Easier to break it off best friends. I don't really understand myself. I don't really understand, need help. I don't wanna be left on the shelf.
안녕하세요, H&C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새로 나온 알에스티사의 글록 십칠 Gen four 알루미늄 슬라이드 버전 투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약 일 년 반 만에 재출시가 된 것 같은데요. 마루이에서 글록 십칠 Gen four 개선판이 나오면서 그에 맞게 여러가지 업그레이드와 함께 돌아왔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보시죠. 우선 제품은 기본 RST 박스에 담겨 있고요. 박스 열어보면 슬라이드, 아웃 barrel, 기타 부품들이 들어 있습니다. 오일에 발라져서 포장이 되어 있고요. 기존의 슬라이드 세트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을 통해서 영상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업그레이드 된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드 내부에 자주 보던 공간이 하나 생겼습니다. Moving extractor 작동 부품들이 들어갈 공간이 생겼고요. 아웃 barrel을 보시면 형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요즘 RST 제품들에서 보이는 short recoil 작동 시 잡아주는 스프링이 들어갈 구멍이 밑에 보이고요. 윗면을 보시면 앞줄이 딱 떨어지고 양옆으로 물결처럼 이어지는 리얼 타입의 형상으로 바뀌었습니다. 직관적으로 바로 알아볼 수 있는 업그레이드 포인트들이고요. 조립해서 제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립을 해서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상부 마루이 순정 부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사이트 세트와 스프링 가이드만 RST 제품으로 교체가 되었습니다. 하부 역시 마루이 순정 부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가더사의 리얼 하부 프레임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슬라이드 좌측면 글록 로고부터 십칠 Gen four, 오스트리아 구 곱하기 십구까지 각인 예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우측면을 보시면 글록 로고와 serial number, 그리고 아웃 barrel의 serial number까지 각인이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슬라이드 상단을 보시면 아웃 barrel 각인들이 눈에 들어오네요. 세팅하고 보니까 확실히 묵직해 보이고 이 매끈한 표면이 진짜 예쁘네요. 확실히 리얼리티 면에서는 알에스티를 따라올 제조사가 거의 없죠. 외관은 사실 알에스티야 워낙 잘 만드니까 믿고 보는데, 마루이에서 이번에 개선판을 내놓다 보니까 이거에 맞게끔 작동이 잘 되게끔 설계가 되었는지가 더 중요하거든요. 사실 조립을 하면서 조금 걱정을 했습니다. 마루이가 개선판을 내놓으면서 이 리어 샤시의 높이가 높아졌거든요. 그래서 순정을 만져봐도 해머가 걸리는 느낌이 예전보다 강해지긴 했어요. 그런데 우선 조립하면서 가공 포인트는 하나도 없었고요. 가더 하부에 장착을 해도 무가공으로 작동이 잘 되더라고요. 다만 이 높아진 rear 샤시 때문에 해머의 높이가 높아졌고요. 그로 인해서 이 실린더 블록과 해머가 닿는 마찰이 조금 세지긴 했습니다. 일부 가공을 해주면 이 현상이 개선될 것으로 보이긴 하지만 무가공 장착 시에도 작동이 잘 되는지가 제일 중요하겠죠. 우선 화이트 퍼프디노 가스 주입했고요. 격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장전하면서 해머 걸리는 느낌이 마치 브이에프씨 해머 걸리는 느낌처럼 살짝 이질감이 느껴지긴 하는데요. 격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반동 좋네요. 브이에프씨처럼 마찰 때문에 예전 제품들보다 반동이 좀 죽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아무렇지도 않은데요? 이야, 반동 센데? 그리고 업그레이드 포인트였던 moving extractor와 out barrel 및 전용 chamber. Moving extractor는 슬라이드 후퇴 전진과 링크되어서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Out barrel과 chamber의 스프링 연동으로 타 제품들과는 달리 short recoil 시 out barrel의 덜렁거림이 확연히 줄어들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추후에 타사 chamber를 이용해서 전용 chamber를 발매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네, 지금까지 알에스티의 글록 십칠 Gen four 알루미늄 슬라이드 버전 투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알에스티는 알루미늄임에도 불구하고 이거 스틸 아닌가? 라는 착각을 일으킬 만큼 매끈하고 리얼한 표면을 만들어주는 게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알루미늄 슬라이드만의 이 빠른 왕복과 작동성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에이치엔씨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Just to be with you.